오늘부터 아모스서를 보겠습니다. 아모스서는 북이스라엘의 사회적 죄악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드러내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성경책이에요. 그런데 아모스라는 이름의 뜻, 뜻이 무엇이냐면 무거운 짐을 진 사람입니다. 무슨 짐을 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아모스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라는 짐을 졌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아모스를 드고아 목자라고 소개하는데 드고아는 남유다 지방이에요. 아모스 칠 장 십이 절에서 아마샤라는 사람이 아모스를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십삼 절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다급하셨으면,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얼마나 위험했으면 남유다에 있는 사람을 끌어 북쪽으로 올리셨을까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경건한 사람이 얼마나 없었으면 남유다에 있는 아모스를 사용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아모스는 목자입니다. 목자. 아모스와 비슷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들 중에는 이사야가 있습니다. 근데 이사야는 말씀을 전하는 대상이 왕궁, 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반대로 아모스는 목자예요, 목자. 목자는 당시 하층 계급입니다. 그러나 아모스가 하층 계급이었기 때문에 소외된 사람들의 아픔, 가난한 사람들이 받고 있던 학대와 고통을 잘 알았던 것이죠. 여러분, 이사야를 통해서 하실 말씀이 있고 아모스를 통해서 전하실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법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사야처럼, 또 어떤 사람은 아모스처럼 쓰임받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뭐 같은 값이면 좀 이사야처럼 좀 멋있게 화려하게 쓰임받으면 좋겠다. 그러나 아모스가 감당해야 할 짐이 있고 이사야가 감당해야 할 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사야도 아모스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시면 두 명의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이 나옵니다. 엘리야와 오바댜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유명한, 유명했습니다. 하나님께 헌신된 귀한 선지자였어요. 그러나 오바댜는 어떤 사람입니까? 십팔 장 삼 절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아합의 왕궁 맡은 자. 자, 이게 무슨 의미냐? 하나님 선지자들을 핍박하는 아합 왕, 바알 우상을 노골적으로 전국가적으로 숭배했던 아합 왕의 최측근 고위 관리였다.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이 이 오바댜를 상식적으로 판단하면 악한 지도자 옆에서 빌붙어서 먹고 사는 사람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바댜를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실제로 오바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어두운 시대, 고통스러운 시대에 선지자들을 숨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야와 같이 쓰임 받은 사람들이 있고 오바댜와 같이 쓰임 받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바댜 같은 성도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앤드류 머레이라는 십팔 세기 네덜란드 개혁교회, 그래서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한 귀한 영적 지도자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의 대표적인 책인 겸손에 나와 있는 이분의 소개를 보니까요, 이분이 속한 교단의 총회장을 여섯 번이나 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영적으로 매우 영성이 깊었고 심지어는 사람들이 신비주의적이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강조하고 하나님과 교제했던 그런 분이었어요. 제 아내하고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이랬어요. 야, 앤드류 머레이는 이 정치적인 위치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매우 훌륭한 사람이었네 라고 하니까 제 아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마도 그 당시는, 그 옛날에는 오늘날과 달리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영적인 실력과 헌신이 탁월하지 않았을까요? 야, 여러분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가. 오늘날 우리는 정치인이나 뭐 중요한 경제인들 중에 누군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그것 자체로 그냥 만족을 하고 막 좋아해요. 신앙이 깊을 것이다 기대도 안 합니다. 그냥 그 바쁜 사람이, 그 높으신 분이 교회를 다닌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하냐. 여러분, 우리 수준이 이 정도인 것이지요. 다니엘을 생각해 봤습니다. 다니엘은 고위 관료였습니다. 청소년 때부터 인생 말년까지 제국이 바뀌어도 왕궁 정치의 핵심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다니엘서 칠 장부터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환상들을 많이 봤습니다. 특별히 팔 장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여러분, 다니엘은 앞으로 펼쳐질 이 세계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환상과 그 해석을 보고 들었고 그로 인해서 너무 몸이 아플 정도로 지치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습니다. 뭡니까?
여전히 다니엘은 왕의 일을 하고 있던 최고위 관료였고 유력한 정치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너무나 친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만 다니는 정치인, 교회만 다니는 경제인으로 만족하거나 그런 분들을 보면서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반대로 높은 자리에 있으면 중요한 결정을 한다면 더 신앙이 깊어야죠. 사회적으로 뭔가 대단하면 신앙생활은 껍데기만 있어도 대충 해도 넘어가주는 우리의 수준, 여러분 높아져야 되겠습니다. 오바댜 같은, 다니엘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길러내고 이를 위해 기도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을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도 오바댜 같은 사회적으로 중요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그 친밀한 교제 안에 있는 귀한 인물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